여러분 안녕. 서연이와 오늘은 우리가 함께 겨울왕국2 노래를 불러볼 건데, 특이하게도 저희가 입모양을 수지님이 해주시고 제가 노래를 부를 건데요.
수지예요.
잘 되는지 한번 봐주세요. 그럼 숨겨진 세상으로 가볼게요. 듣기 싫어 저리가 제발 좀 나를 내버려둬. 지금 이 행복을 잃고 싶지 않은데 자꾸 왜 맴돌며 나를 데려가려 해요. 귀를 막겠어. 스쳐갈 바람일 뿐이야. 뭐라 말해도 그만해. 못 들은 척 할래. 소중한 내 사람들을 떠날 순 없어. 저 불안한 세상에 날 떠밀지 말아줘. 저 드디어 끝났어. 위험한 마음들 비바람 몰아치듯 잠은 날 불러. 숨겨진 세상, 숨겨진 세상, 숨겨진 세상. 뭘 원해 넌? 왜 자꾸 나를 부르니? 내가 위험해지는 걸 왜 바라는 거니? 어쩌면 알고 있니? 똑같은 내 비밀. 여긴 내가 있을 곳이 아닌걸. 견디기에 버거워져 힘이 강해질수록 잠들었던 내 마음이 깨어나. 숨겨진 세상, 숨겨진 세상, 숨겨진 세상. 망했어.
아, 한번 들어보세요.